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저는 렌탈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를 비롯해서 각종 가전제품과 안마의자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문의를 해보셨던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저는 정수기 외에 렌탈을 놓는 것에 굉장히 회의적이고 문의를 주시면 구매를 추천드린 뒤 그래도 렌탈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그때 안내를 드리는 편입니다. 제가 비데 관련 영상을 올려놓은 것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정수기야 설치, 관리, 거기에 제조사의 가격 방어까지 렌탈과 구매가 정말 큰 차이가 없고 우리가 마시는 중요한 물이기 때문에 렌탈을 권유하는 것이고, 렌탈 문의 시 제가 지원드릴 수 있는 최대한의 현금 지원을 약속을 하고 이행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안마의자 렌탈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직접 쓰고 있는 안마의자를 소개시켜 드리면서 왜 <laughs> 렌탈을 권하지 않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스튜디오의 필요성을 느끼고 사무실과 스튜디오를 꾸미면서 휴게 공간에 안마의자를 하나 사두었습니다. 가까이에 사시는 저희 아버지가 가장 많이 이용하시지만 저도 하루에 한두 차례 꼭 이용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60만원 후반대였는데 현재는 70만원 중반 정도의 가격을 바라볼 정도로 이 제품 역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웰모아의 트윈뮤 제품입니다. 너무 로봇같이 생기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제품을 애초에 원치 않아서 소형 안마 의자지만 발 마사지 기능과 전동 reclining 기능이 꼭 들어간 제품을 원했습니다. 또한 안마를 받으면서 스마트폰 사용이 자유로워하기 때문에 팔 마사지 기능이 없는 제품을 원했고요. 대형마트에서는 이 제품이 전시된 게 없어서 각종 스마트 기능과 성능 자체는 마음에 들었지만 너무 크고 이질감이 들어서 검색을 해보다가 꽤 괜찮은 상품평과 제 눈에 딱 들어온 제품이었고, 앉아보지도 않고 구매 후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반품비 과감히 내고 반품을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일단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1년을 사용한 현재 제 만족도는 농담이 아니라 100%입니다. 배송이 오고 작동을 해봤는데 처음에 허리에 밀착되는 게 좀 덜한다는 느낌이 있었지만 자세를 달리해주면서 원하는 마사지를 받을 수 있었고, 청소 시에 뒷바퀴가 달려있어서 쉽게 이동이 가능했으며 자리도 덜 차지하고 제가 원하는 모든 기능이 다 있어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싼 렌탈료를 지불해가며 자리만 크게 차지하고 빨래나 걸어두고 골칫거리로 전락해버린 안마의자를 워낙 많이 봐서 조금 비싼 기능성이 있는 reclining 의자를 하나 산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안마 기능은 덤이다라는 마음으로 구매한 거라서 여러모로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대형마트에서 알아봤을 땐 200만원 정도의 비용을 예상을 했었는데 오히려 비용을 너무 아끼게 되어 스탠바이미 하나를 더 사게 되었고, 예쁜 마켓비 수납장과 귀차니즘 안경까지 구매를 해서 안마와 미디어를 즐기는 최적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정말 커피 한잔 하면서 안마 받고 유튜브나 OTT 시청하면서 있으면 어느 순간 잠이 솔솔 옵니다. 이 삼박자가 정말 꿀조합이라 느낀 것은 제가 안마를 받으면서 TV를 보고 있는데 이상한 시선이 느껴져서 이렇게 옆을 보니 사무실에 놀러온 와이프가 정말 한심하다는 듯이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때 이게 정말 저에게 만족도가 높은 조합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트윈뮤 안마의자에 대한 기능 설명과 자세한 내용은 제가 시간 날 때 다음번에 다루도록 하고요.
비슷한 제품을 렌탈을 하려면 60개월 기준 월 24,000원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 물론 현금 지원을 받을 수 있으나 이 제품을 두 번 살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기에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제휴카드를 쓰면 할인이 된다고 과장하면서 판매하는 곳이 많은데 카드를 그만큼 써야 하고 그게 카드사에서 할인을 해주는 거지 렌탈사에서 요금이 차감되는 것도 아닌데 고객을 계속 그런 식으로 꼬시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제휴카드에 대한 제대로 된 개념 오른쪽 위 카드로 첨부를 해놓을 테니 한 번씩 꼭 보시길 바랍니다. 당장 들어가는 돈이 부담스러워 렌탈을 하는 거라면 그냥 카드 장기 할부로 구매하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안마의자뿐 아니라 모든 가전제품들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들어가는 돈이 적다지만 가랑비에 옷 젖는 수준이 아니라 두세 배의 비용을 치르고 가전을 사용하는 게 가전 렌탈이라는 것을 알고 렌탈보다는 구매를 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렌탈 사이트 운영자가 가전제품을 렌탈을 안 하고 다 구매를 해서 쓰고 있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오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 쿠팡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자세히란과 고정 댓글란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링크로 구매 시 아저씨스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을 주실 수 있으며 매달 쿠팡 파트너스 수익의 절반은 서울 아산병원 불우환자 병원비로 꾸준히 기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